함께 기도하심으로 오늘 주시는 말씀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나온 우리 씨앗교회 식구들을 기억하여 주십시오. 오늘도 함께 하시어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 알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복을 우리 씨앗교회 식구들에게 허락하여 주십시오. 오늘도 말씀 앞에 나올 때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역대상 24장입니다. 레위의 아들은 그핫과 게르손과 므라리이며 그핫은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웃시엘을 낳았습니다. 아므람은 모세와 아론을 낳았는데 아론은 네 아들을 낳습니다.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입니다. 레위기 10장을 보면 나답과 아비후는 금지된 불을 들이다가 죽임을 당합니다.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제사장의 직분을 이어갑니다. 다윗 당시의 제사장은 사독과 아히멜렉이었습니다. 역대상 24장은 엘르아살 자손의 우두머리가 16명이고 이다말 자손의 우두머리가 8명이라고 기록합니다. 모두 24명입니다. 이렇게 24명을 중심으로 제비를 뽑아 나누고 레위지파 역시 제비를 뽑아 나누었습니다. 제사장들이 하는 주된 업무는 다른 사람들과 구별된 사람으로 몸을 정결하게 하고 거룩한 자가 되고 하나님 앞에서 분향하며 섬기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거룩한 물건들을 책임지고 관리하는 일을 감당하였습니다. 또한 대제사장은 속죄일에 지성소에 들어가야 했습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성전이 성전다울 수 있도록 하는 일이 제사장의 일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성전이 성도라고 말씀합니다. 성도가 성전이면서 동시에 거룩한 제사장이 되는 것입니다. 즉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는 장소요, 용서를 하고 용서를 받는 자가 되는 것이며 하나님을 높여드리며 복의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동시에 우리는 이 성전이 성전다울 수 있도록 일하는 사람들입니다. 거룩함으로 성전을 섬겨야 하고 예배를 통해 성전의 기능을 할 수 있도록 해야 하는 위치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성도를 향해 세상의 빛이요 소금이라고 말씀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성전다움과 하나님의 제사장다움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성전다움, 하나님의 제사장다움을 세상 속에서 나타내는 우리의 거룩한 믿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희들의 삶을 인도하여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씨앗교회 새벽 편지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